혹시 샤워하고 나서나 아니면 머리 빗을 때 어? 예전보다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? 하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네. 그런 고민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실제 사용자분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기로 했습니다. 저희가 이고세 그로우 모모 맥주 효모 탈모 샴푸 있잖아요.
네네.
이거에 대한 여러 후기들을 좀 살펴봤어요. 뭐 광고 이런 거 말고요. 진짜 써보신 분들 이야기요.
네, 좋습니다. 이 생생한 후기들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뭘 중요하게 봤고 또 어떤 경험을 했는지, 그래서 이 샴푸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 이런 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
네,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
좋아요. 그럼 이 샴푸를 사람들이 왜 샀을까? 구매 동기부터 보면요. 역시나 가장 큰 건 그거였어요. 탈모 고민.
그렇죠. 그게 핵심이죠.
네. 보니까 출산 후에 머리가 많이 빠지시는 분들, 아니면 뭐 나이가 들면서 또 유전적으로 스트레스 때문에, 그리고 시술 같은 거 자주 해서 머릿결 약해진 분들까지 이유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 제품 설명에 있는 4주 쓰면 머리카락 빠지는 거 91% 개선된다. 뭐 이런 임상 결과 있잖아요.
아, 네네. 구체적인 수치.
그것도 구매에 꽤 영향을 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혹하죠. 그런 숫자를 보면.
성분 얘기도 진짜 많았는데요. 특히 그 맥주 효모하고 비오틴, 이게 계속 나오더라고요. 이게 뭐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?
아, 네. 맥주효모랑 비오틴은 뭐 워낙 유명하죠. 모발 건강이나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서 탈모 완화 기능성 제품에 자주 들어가요.
그렇군요.
그리고 설페이트 프리라는 것도 많이들 보셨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 그 강한 세정 성분인 설페이트 계면 활성제를 안 썼다는 거거든요.
눈에 띄게 줄었다니 다행이네요. 그리고 두피 상태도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았어요.
네네, 뭐 가렵던 게 좀 덜하다거나 기름기나 열감 같은 거 줄었다는 얘기요.
맞아요. 뾰루지 같은 트러블도 좀 나아졌다 이런 경험담도 있었고요. 특히 민감성 두피인데도 순하게 잘 맞았다 이 점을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.
그쵸. 순하다는 거. 그리고 모발 자체의 변화를 느꼈다는 분들도 있었어요.
아, 머릿결이요?
네. 샴푸만 썼는데도 머리가 뻣뻣하지 않고 뭐 부드럽다, 엉키는 게 줄었다, 윤기가 난다 이런 거요. 심지어 뿌리 볼륨이 좀 살아난 것 같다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.
와, 샴푸 하나로 그 정도면 정말. 근데 물론 다 좋다는 얘기만 있는 건 아니었죠. 세정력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의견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, 맞아요. 일부 사용자분들은 세정력이 뭐랄까 아주 강력하진 않다. 그냥 중간 정도다 이렇게 느끼거나 아니면 평소보다 머리가 좀 더 빨리 기름지는 것 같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있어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특히 막 땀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아니면 원래 좀 지성두피인 분들은 아쉬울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.
이건 진짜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야말로 케바케인 거죠.
네. 후기 남겨주신 분들 보니까 연령대도 진짜 다양해요. 20대부터 60대까지. 남자분, 여자분 다 계시고 탈모 원인도 아까 말한 것처럼 다 다르고요.
그쵸.
심지어 본인이 쓰려고 산 게 아니라 뭐 아내 주려고, 남편 주려고, 아버지 사드려고 이렇게 가족을 위해 산 경우도 많더라고요.
네, 그만큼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이 제품에 관심을 가졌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후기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이고세 맥주효모 샴푸. 일단 탈모 완화에 대한 기대로 많이들 선택하셨고요.
네. 그리고 특히 그 맥주 효모랑 비오틴 성분, 또 설페이트 프리라는 점, 상큼한 향, 그리고 대용량의 합리적인 가격 이런 점들을 좋게 평가하는 분들이 많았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사용자들은 실제로 머리카락 빠지는 게 줄었다거나 두피가 좀 편안해졌다, 머릿결이 부드러워졌다 이런 긍정적인 변화들을 경험했다고 하고요.
네, 다만 그 세정력 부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. 이 점도 저희가 확인했죠. 물론 이 모든 내용은 여러분께서 직접 남겨주신 소중한 후기들을 바탕으로 분석한 겁니다.
네. 혹시 지금 머리카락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실제 경험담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후기 중에 보니까 비오틴 영양제를 또 따로 챙겨 드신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아, 네. 먹는 거요?
네, 그러니까 맥주효모나 비오틴 같은 성분을 이렇게 샴푸처럼 겉에서 바르는 거랑 영양제처럼 안에서 섭취하는 거, 여러분은 어떤 게 모발 건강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? 아니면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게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걸까요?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